예, 재무부동산과통계 십삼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그 첫 번째 시간에서는 백분위수와 사분위수 계산하는 것, 그리고 이제 순위와 백분위율 계산하는 것 두 가지 실습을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세 가지 실습할 겁니다. 그래서 표본 분산과 표본 표준 편차 계산하는 것, 기술통계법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공분산과 상관계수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두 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먼저 화, 어, 좀 아래 한글 파일을 띄워놓고 강의한 여섯 번째 파일 띄워놓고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팔십구 쪽에 보시면은 표본 분산과 표본 표준 편차 계산하는 것인데요. 자, 이것도 그냥 자료를 먼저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자료 입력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재무부동산과통계 실습 자료 팔 다시 십이의 자료 시트, 자료 탭에 입력을 이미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자, 분산은 이제 그, 어, 함수를 어, 베리에이션 앞서 따가지고 그냥 var 가지고 합니다. 어, 아니죠. variance 앞자 따서 var 가지고 하고요. 표준 편차는 이제 어, standard deviation 앞자 따가지고 에스티디이비, 뭐 에스티디비라고 이제 줄여서 쓰는데 엑셀에서는 에스티디이비라고 이제 돼 있습니다. 근데 분산하고 표준 편차 모두 다 어, 정말 모분산, 모표준 편차, 그리고 표본 분산, 표본 표준 편차가 있죠. 우리는 지금 표본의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어, 정말 분산은 브이에이알이라고 하는 어, 함수 대신에 브이에이알 점 에스라고 하는 함수, 그래서 variance of sample이 되겠죠. 표본의 분산이 됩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는 standard deviation of sample, 어, 그거 이제 해가지고 에스티디이비 점 에스라고 하는 함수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거 어, 정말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범위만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비투 셀서부터 비십삼 셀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범위 지정하면 되고요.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거는 뭐 절대 주소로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뭐 이런 방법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제 표준도구 모음에서 수식 함수 삽입에서 범주 선택을 모두로 해서 표본 분산 또는 표본 표준 편차, 그러니까 브이에이알 점 에스 또는 에스티디이비 점 에스라고 하는 함수를 찾아가지고 선택하고요. 함수 인수에서 범위를 설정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엑셀 창으로 가서 엑셀 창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어, 엑셀 창으로 가서 어, 재무부동산과통계 실습 자료 팔 다시 십이 엑셀 창으로 다시 왔습니다. 아까 해놨던 거 싹 지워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표본 분산하고 표본 표준 편차를 구할 거니까 여기 에이 십사 셀에다가 뭐 표본 분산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 십오 셀에다가 표본 표준 편차 입력하시고, 그리고 나서 아, 얘가 좀 많이 차지하죠. 어, 옆으로 삐져나왔죠. 그럴 때는 요 A열을 다 어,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A열과 B열 사이에 커서를 위치시키면 이렇게 양쪽으로 화살표가 나온 된 어, 플러스가 나옵니다. 그 상태에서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자기가 알아가지고 자리를 맞춰줍니다. 자, 표본 분산은 var 점 s라고 하는 함수 가지고 구하죠. 그래서 일단 등호를 입력을 하시고요. V, 어, var 점 s 하시고 괄호에 놓으시면 여기 number one, number two 해가지고 그 범위를 지정을 하라는 겁니다. 그냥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좀 마우스로다가 비 투 셀서부터 비 십삼 셀 갖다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드래그 해주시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그런 표본 분산 이만 칠천사백사십일이야 라고 하는 값을 찾아내 줍니다. 자, 표본 표준 편차도 마찬가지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비 십오 셀에다가 표본 표준 편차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비 십오 셀, 비 십오 셀을 갖다가 선택을 하시고 어, 그 함수 입력창에다가 어, 수식 입력창에다가 어, 먼저 등호하시고 그 다음에 어, 표준 편차니까 S T D E B 이 정도까지만 치면 뒤에 뭐가 또 따라 나오는 것들이 있는지 보여주거든요. 거기서 점 S 하면 이제 표본의 표준 편차를 구합니다 나오죠. 그럼 괄호 해놓고 또 이제 범위를 갖다가 비 투서부터 비 십삼까지 정해주고 드래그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괄호 닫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백육십육이라고 하는 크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표본 분산은 이만 칠천사백사십일만 원이고 표본 표준 편차는 백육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소수점으로 되어 있겠죠. 소수점까지 나, 소수점 아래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전에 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놓고 요 그 분산과 표준 편차 어, 그 셀 서식을 갖다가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셀 서식 해주면은 이제 셀 서식을 나타내 주는 창이 뜨죠. 그럼 그 중에 우리는 숫자로다가 처리를 할 거죠. 그러면서 천 단위 구분기호도 있어야 되고 소수점 자릿수 뭐 한 두 자리까지 해볼까요? 두 자리까지 해주고 그러고 나서 맞춤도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어, 여기 가로는 일반으로 돼 있고 세로는 아래쪽으로 돼 있어요. 그 세로도 가운데로 맞춰주고 그다음에 가로는 우리 대졸초임 자료 보면은 가운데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얘도 가운데로 해봅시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표본 분산은 이만 칠천사백사십만 구천백 원, 그리고 표본 표, 아, 원의 제곱이 되는 거죠. 표본 표준 편차는 백육십오만 육천오백 원, 뭐 이렇게 어, 해가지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하는 대신에 그 표준 도구 모음 이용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표본 분산은 표준 도구 모음의 수식 함수 삽입 눌러주시면은 어, 여기 표본 분산 어, variance 점 var 점 s니까 그거 어, 밑으로 끌어내려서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그래서 어, 요 위에 있는 var 점 p, p는 모집단 population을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요 var 점 p는 모분산을 구해주는 거고요. var 점 s는 표본 분산을 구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표본 분산 구해줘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넘버를 갖다가 하나하나 다 여기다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너무 귀찮죠. 그래서 얘가 좀 물어봅니다. 비투서부터 비십삼까지 에서 표본 분산 구해줄까? 여기 벌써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이거 고칠 필요는 없죠. 근데 혹시 만약에 이게 잘못돼 있다라고 하면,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 요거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 됩니다. 어, 잠깐만요. 예, 중간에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엑셀 창으로 돌아가가지고 살펴볼까요? 어, 어디까지 했더라? 예, 그래서 어, 요 비투서부터 비십삼까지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만 칠천사백사십 점 구일 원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찾아내 주고요. 그다음에 표본 표준 편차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수식의 함수 삽입에서 뭐 정말 범주 선택을 모두로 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표본 표준 편차니까 standard deviation S T D E B S 요거 가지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 바로 위에 또 보시면 S T, S T D E B 점 P가 있죠. 얘는 모표준 편차 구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S T D E B 점 S 요게 표본 표준 편차를 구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구해줄까? 어, 여기 이제 물어보지 않네요. 왜냐하면 중간에 표본 분산 엑셀이 구해놓은 게 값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오른쪽에 있는 도표 같은 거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비투서부터 비십삼까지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누르면은 백육십오 점 육오만 원, 이게 표준, 표본 표준 편차야 라고 하는 거 이제 찾아내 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표본 분산 그리고 표준 편차 구하는 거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다시 강의 안으로 돌아가 가지고 어, 기술통계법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술통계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기술통계량 우리가 전에 구했던 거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들 한꺼번에 구해주는 어, 그런 그 함수입니다. 함수 또는 그 어, 함수 기능입니다. 그래서 기술통계법 가지고 하면 좋은데요. 그래서 뭐 평균, 표준편차, 그다음에 뭐 분산도 나와, 나오, 나오는 것 같고요. 최빈값, 뭐 그다음에 최소값, 최대값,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한꺼번에 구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자료 입력하고 그다음에 이제 도구 적용하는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 자료 입력은 이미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부동산과 통계 실습 자료 어, 팔에서 십이 어, 점, 어, 엑스엘엑스, 요 엑셀 파일 가지고, 엑셀 파일의 자료 탭에 입력돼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도구를 적용해야 되는데, 자, 요건 이제 한 삼 단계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표준 도구 모음에 아까 데이터라고 하는 도구 모음 어, 없었는데 만들어냈죠. 그래서 그 데이터의 분석에 데이터 분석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통계 데이터 분석 대화 상자가 뜨면은 그 통계 데이터 분석 대화 상자에서 기술 통계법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술 통계법 대화 상자가 다시 열리고요. 거기에 입력의 어, 입력 범위에다가 비 투서부터 비 십삼까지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출력 옵션에 출력 범위를 선택하고 어, 출력 옵션에서 출력 범위를 선택하고 디 원 셀을 갖다가 그냥 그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약 통계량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엑셀 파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엑셀 파일, 엑셀 파일로 다시 돌아가서 어, 재무부동산과 통계 실습 자료 팔 다시 십이. 자, 표본 분산하고 표본 표준 편차는 지워버립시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통계법 이용하는데, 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데이터라고 하는 요 어, 표준 도구 모음의 맨 오른쪽에 보면 분석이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어, 이제 막 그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눌러주시고요. 눌러주고 나면은 통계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어, 대화 상자가 뜹니다. 이 중에 여기 어, 저기 막 둘, 넷, 여섯 번째 보면은 기술 통계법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래서 요거 확인해 주면은 어, 이제 입력 범위가 나옵니다. 입력 범위는 비 투서부터 비 십삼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출력 옵션에 보면 새로운 워크시트로 돼 있어요. 근데 출력 그냥 요 출력 범위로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셀을 갖다가 하나 찍어주시면 됩니다. 디 원 한 칸 띄어가지고, 그 한 열을 띄어가지고 디 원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출력 옵션에 보시면 또 요약 통계량이라고 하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주시고 어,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해주면은 이렇게 이제 기술 통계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평균은 얼마고, 표준 오차는 얼마고, 중앙값, 최빈값 얼마고, 표준 편차는 얼마고, 분산은 얼마고, 첨도 왜도 뭐 이것도 나오고요. 네, 범위, 최소값, 최대값, 그 다음에 이 열두 개 자료의 합, 그리고 관측치의 수 열두 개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한꺼번에 끄집어내 줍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주로 쓰는 거 평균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쓸까요? 뭐 중앙값, 최빈값도 많이 쓸 테고, 표준 편차, 분산도 많이 쓰고요. 첨도 왜도는 사실 많이 쓰진 않는데 기술 통계량으로 제시를 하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소값, 최대값 많이 쓰고 관측치의 수, 이것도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만 남겨놓고 정리를 하는 뭐 그런 방법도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기술 통계량 구하는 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기술통계법 활용하는 것까지 이제 살펴봤습니다. 우리 전에는 요 평균은 평균대로 함수 이용해서 구하고 중앙값, 최빈값도 함수 이용해서 구했었고요. 표준편차 분산도 함수 이용해가지고 구했죠. 그리고 첨도 왜도는 사실 안 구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범위도 안 구해봤죠. 그 다음에 최소값, 최대값은 뭐 그냥 어, 순위를 해가지고 가장 높은 순위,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순위 보면 되니까 뭐 구해봤다 치고요. 관측치 수는 이렇게 좀 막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보시면은 요 왼쪽 위에 어, 십이 알 곱하기 일 씨 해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C는 이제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C는 그 column 열을 갖다가 의미를 하고요. 그다음 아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어, 하죠. 그래서 로, 저 R은 로우를 갖다 의미해요. 행을 갖다 의미해요. 그래서 열두 행 곱하기 일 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뭐 자료의 수는 열두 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기술통계법 활용 이것도 이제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공분산과 상관계수 계산하는 거예요. 어, 이거 하다 보니까 좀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어떡하죠? 이십오 분을 채워야 되는데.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공분산과 상관계수 구해야 되는데, 자, 이것도 어, 아래 한글 파일, 강의한 파일을 먼저 한번 볼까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공분산과 상관계수 계산해가지고 강의안 오십 쪽에 나와 있는 겁니다. 강의안 오십 쪽에서 우리가 구해봤던 겁니다. 그래서 음향 장비 판매점 자료를 이용해가지고 공분산하고 표준편차, 아, 우리는 이거 손으로 다 열심히 구해봤어. 아, 손으로 다 열심히 구해보진 않았죠. 기말시험, 아, 저 중간시험에 이거 구하는 문제는, 실제로 구하는 문제는 나오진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거 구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복잡하겠죠. 계산기 가지고 여러 번 눌러야 될 테고, 이 계산기도 또 그 저 재무용 계산기나 공학용 계산기 가지고 하시는 게 훨씬 더 필요하고 그럴 텐데요. 자, 이것도 두 가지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과정은 자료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어, 티비 광고 횟수와 매출액에 대한 변수 이름 그리고 자료를 어, 셀에 어, 저기 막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엑셀 파일 불러내서 아, 저 엑셀 파일 어, 좀만 그 구동시켜 가지고 거기에 첫 번째 시트에 뭐 셀 에이 원서부터 셀 C, 어, 좀 씨 십일 셀까지 티비 광고 횟수, 매출액, 변수 이름 그리고 자료 이걸 이제 쭉 입력을 했다라고 치고요. 그게 재무부동산과 통계 실습 자료 십삼 어, 이 엑셀 파일에 어, 자료 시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표본 공분산 그리고 표본 상관계수 입력하고요. 그리고 이제 해당 위치에서 어, 표본 공분산은 covarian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저기 막 분산은 variance 근데 줄였어요. C 저막 브이에이알로다가 표본 공분산도 어 covariance니까 씨오비 저막 비에이알 이렇게 줄이면 참 좋을 텐데 안 줄여놨더라고요. 그래서 covariance 점 S, 점 S는 마찬가지로 표본을 의미하겠죠. 자, 그 다음에 표본, 그리고 나서 이제 범위를 갖다가, 근데 여기서는 그 범위가 두 개가 나오는 거죠. 티비 광고 횟수의 범위, 그리고 매출액의 범위, 둘 다 이제, 어, 정말 십 주, 십 주 것을 가지고, 열 주 가지고 했었으니까 일 주차서부터 십 주차까지, 어, 그래서 그걸 갖다 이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엔터키 누르면 됩니다. 표본 상관계수는, 어, 상관계수를 correla, correlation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어, 저 correlation. 그래서 correlation 앞자 따가지고 CORREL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표본 상관계수, 뭐, 모, 모 상관계수 모두 다 요 함수 하나 가지고 이제 구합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구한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또는 다른 방법은 표준 도구 모음에 수식에서, 수식의 함수 삽입에서 찾아가지고 이제 구하는 방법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엑셀 파일, 어, 재무부동산과 통계 실습 자료 십삼이라고 하는 엑셀 파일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자료 요 시트에 자료 탭에다가 제가 어, 일 주서부터 십 주까지의 티비 광고 횟수 그리고 매출액에 관한 자료를 이미 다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한번 해볼까요? 표본 공분산을 어디다 구할까요? 요, 어, 여기서는 셀 이 원, 셀 이 투 해가지고 여기다가 표본, 아이고 영어네요. 표본 공분산, 그 다음에 이 투 셀에다가 표본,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표본 상관계수라고 쓸까요? 표본 상, 아이고 상관계수 입력을 하고요. 어, 얘도 좀 삐뚤빼뚤하죠. 그러니까 뭐 똑같이 해줄까요? 뭐 가운데 가운데로 해주고, 가운데 가운데로 해주고, 그 다음에 글자도 진하게 해줄까요? 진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옆으로 삐져나가 있으니까 E열하고 F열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두면은 양쪽으로 화살표 표시가 되고, 더블 클릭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자릿수를 맞춰줍니다. 자, 표본 공분산 어, 에프 투 셀에, 에프 원 셀에다가 구하려고 해요. 그러면은 에프 원 셀하고 수식 입력 창에서 등호하시고요. 그 다음에 covariance니까 C, C, O, V, A 어, 저기까지 가죠. 그래서 covariance도 보면은 점 S가 있고 점 P가 있습니다. 그래서 covariance 점 S 해놓고 괄호 열면 여기 또 array 원, array 투 해가지고 배열을 범위를 찾아봐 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비 투서부터 비 십일까지 그리고 쉼표하고 array 투, 씨 투서부터 씨 십일까지 하고 나서 어, 괄호를 닫아주면은 표본 공분산 십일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십일, 어, 십, 정말 십일이라고 하는 단위는 광고 횟수 곱하기 회 곱하기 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요걸 이제 찾아내 줄 수 있는데, 어, 요것도 어, 나중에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표본 상관계수 여기다가도 어, 에프 투 셀에다가 어, 커서를 위치시키고요. 에프 투 셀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수식 입력창에서 등호, 그 다음에 상관계수는 어, correlation이라고 한다 그랬죠. correl 보면 C O R R E L 뭐 뜹니다. 그래서 해놓고 그리고 나서 array 원, 투 또 입력해 주면 됩니다. array 원은 비 투서부터 비 십일까지 그리고 쉼표 하시고 어, array 투는 씨 투서부터 씨 십일까지 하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켜, 엔터를 눌러주면은 영 점 구삼공사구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옵니다. 얘도 셀 서식을 좀 어, 바꿔볼까요? 그래서 셀, 요 저기 막 <clears throat> 에프 원, 에프 투 셀을 한꺼번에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셀 서식에서 어, 저 셀 서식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셀 서식 창이 뜹니다. 그래서 표시 형식은 숫자로 해줘. 소수점 자릿수는 한 두 자리까지 해볼까요? 아, 근데 표본 상관계수는 어, 저기 막 보통 뭐 저 구십삼 점 몇, 몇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기도 하니까 어, 소수점 네 번째 자리까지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천 단위, 여기서는 천 단위, 표본공산이 천 단위까지 나오질 않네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천 단위 구분기호 쉼표도 사용을 한다라고 치고요. 맞춤에 가서 세로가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세로를 가운데 쪽으로 놔두시고 가로도 가운데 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표본 공분산은 십일 점 빵빵빵빵이니까 얘 그 저희 막 어, 정말 이렇게 소수점 아래까지 둘 필요 없죠. 그래서 자릿수를 줄여주고요. 뭐 십일 점 십일로 다 줄여도 되고 아니면 십일 점 빵빵으로 줄여도 되고, 표본 상관계수는 영 점 구삼공오, 뭐 소수점 네 번째 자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 말고도 또 있다 그랬죠? 어떤 방식이 있다 그랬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함수 삽입, 아니, 삽입 함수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표본 공분산 어, 구하려고 하는 에프 원 셀을 선택을 하시고 수식에서 아, 수식의 함수 삽입이죠. 수식의 함수 삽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범주 모두로 선택하시고 여기서 어, 표본 공분산 covariance, covariance 점 어, 에스였죠. 그래서 그걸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고 모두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covariance 여기 있네요. covariance 점 에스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함수 인수라고 하는 대화 상자가 나오고 여기서 array 원, array 투를 정해주면 됩니다. array 원은 어, 비 투서부터 비 십일 어, 셀까지, array 투는 씨 투서부터 씨 십일 셀까지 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엔터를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십일, 어, 단위는 회 곱하기 백만 원, 십일 회 점, 십일 회, 어, 저기 막, 어, 곱하기 백만 원 이게 되고요. 자, 그다음에 표본 상관계수도 마찬가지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수식에 함수 삽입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어, 상관계수는 correlation이니까 correl, C O R R E L 찾으시고요. C O R R E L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correlation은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상관계수는 상관계수 구하는 함수는 엑셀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 해주고 확인 눌러주고 array 원, 투 다시 정해주면 되죠. 비 투서부터 비 십일까지가 array 원, 어, 그 다음에 array 투는 씨 투서부터 씨 십일까지 해가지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영 점 구삼공오라고 하는 표본 상관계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실습 해봤는데요. 사실은 예전에는 뒤에 그 확률 이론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 실습을 그 엑셀을 통해 가지고 뭐 사후 확률 계산이라든지 하는 것까지도 해봤었는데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확-, 확률론 배운 건 아니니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실습, 어, 실습과 관련된 동영상 강의를 한 이 주 반 정도 했습니다. 어, 이게 열세 개밖에 안 되는데 꽤 좀 다섯, 다섯 시간, 그러니까 이십오 분짜리 동영상 다섯 개에 걸쳐가지고 이제 했죠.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실 오프라인에서 하면은 전산실에서 수업하면서 이걸 이제 하기 때문에 어, 아니 뭐 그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한 다섯 번 정도는 그 저기 막 실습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실습 시간에 이제 실습 시험을 봤어요. 그래서 뭐 실제로 이제 할 수 있는지 한 번만 해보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렇죠? 해보신 분들은 이거 뭐 별로 어렵지 않구나라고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설문지 그 저기 막 네이버나 구글 폼에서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면은 네이버나 구글 폼에서 또 그 저기 막 그래프까지 다 표나 그 도수분포표나 그래프까지 다 이렇게 해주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간단해지긴 했는데요. 근데 설문조사가 아닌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 엑셀 프로그램 이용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아, 이제 좀 여러분들 후배들한테는 엑셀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어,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도 한번 강의를 해볼까, 실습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어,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 가지고 하면은 이, 어, 여기서 하는 것 말고도 이제 다른 것들, 엑셀에서는 사실 통계 분석 기법이 다, 정말 그 기본적인 것들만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조금 더 유용한 통계 분석 기법들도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 가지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해볼까 좀 고민도 지금 하고 있긴 합니다. 어쨌든 어, 통계 실습은 어, 재무부동산과 통계 시간에서 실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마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 텐데요. 그런데 중요한 거, 예, 실습 과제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이 실습 동영상 들어보시고 어, 엑셀 실습을 해보셨는지 그걸 갖다 이제 측정하기 위해서 과제를 이제 그 열세 개 모두 다 열세 개 실습 자료 어, 다 이제 해, 해보도록 어, 할 텐데요. 어, 이거 다 하는데 그냥 강의 안 하고 강의 동영상 가지고 뭐 보면서 또 하면은 어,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아무리 길어봤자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릴 것 같거든요. 실제 예전에 실습 시험도 한 시간 오십 분 가지고 이제 실습 시험을 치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투자하면, 투입하면 충분히 그 과제물, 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빨리 하시는 분은 한 시간이 아니라 한, 한 오 분, 십 분이면은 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습 과제, 어, 제가 그때 언제까지 한다 그랬었죠? 어, 아이고, 이런. 실습 과제도 저기 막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실습 과제 하는 거 십이월 십이일 일요일까지 이제 작성하셔가지고 엑셀 파일, 제가 엑셀 파일을 어, 제가 막 제공을 해 드릴 텐데 그 엑셀 파일에다가, 엑셀 파일의 각각의 시트에다가 그냥, 어, 작성하시면 됩니다. 피벗 테이블만 이제 새로운 시트, 새로운 워크시트 가지고 이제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실습 동영상, 어, 저 실습 잘 실습하는 거 여기까지 해가지고 다 마치도록 할 테고요. 다음 십사 주차에는 다시 이제 강의 안에 앞쪽으로 넘어가 가지고 오프라인 강의에서 잠깐 했던 거 그 표본 추출 방법에 대해서 어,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한 학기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어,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